거야 이거.
오케이, 시작.
어렵지 않아요. 그러니까 운전을 좋아라 하는 성격은 아니야.
아,
음, 지루해요. 운전을 안 좋아해. 너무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어?
네.
길을 다 알지 이제. <laughs> 웬만한 길을 다 알지. 응? 그러니까 뭐 김 팀장이 다음 방 열어주세요 하면은 어 다음 방 이렇게 캡 열고 닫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배관 녹물 나오는 거 이런 거 확인해서 영상 찍어줄 거고, 우리 영상 편집자가 찍어줄 거고, 그 다음에 어, 도면을 그려. 왜냐면 시방서에 대해서 설치를 해야 되잖아. 응? 도면을 좀 그려놓고 도면을 그리는 걸 영상에 담을 거야. 도면을 어느 정도 그려야 돼. 시방서대로 설치하는 그 그려놓고 시스템의 호환성 이런 것들은 김 팀장이 하는 거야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다. 무슨 말인지.
방송 같은 건 개나 줘버려. 아, 너 세 개 할 테니 나머지 다섯 개는 내가 해라? 그거였구나?
아니죠. 쫙 풀고 가시면 제가 쫙 가는 거죠.
아,
달다 말길래.
아, 거기 이제 다리아가 안 나오니까 공간이.
내가 그거 하다가 너 세 번째 거지?
네. 네.
세 번째 거 하다 허리 나갔어 나도.
<laughs> 아, 지금 진짜. 아우.
다 맞어 아까.
맞아. 아까 그 했다가 다, 마- 다 모져가지고.
저 지금 잠깐만.
아, 저기가 진짜. <laughs>
어, 뭐, 어, 세 번째 거 빡세네, 많이 빡센데.
아이 그거나 가져올 거야.
근데 좀 내구성이 약하더라고요, 근데.
깔깔이? 아니 내구성이 약해. 깔깔이 깔깔이.
예.
그러니까 엑셀 배당 그거 하는 거나 쓰는 거지. 우린 못 써. 그거. 괜찮아? 안 다쳤어?
지금, 지금 고비, 고비가 온 것 같은데, 세 번째에서.
좀 쉬어.
응.
좀 쉬어. 왜 이렇게 무리해 갑자기.
아우, 쉴 수 없죠.
응? 그럼 쉴 수 없지. 내가 하는데. 그지?
네, 그렇죠.
마지막.
마지못해?
에? 아, 아.
마지못해 아니거든요?
그런. <laughs>
진짜. 사람이 왜 가- 이간질을 해요?
어, 저, 아니요. 지- 제가 이간질 언제 했어요. 저는 뒤, 아니요.
방금 이간질 했잖아.
그냥 뒤에서 이제 그냥.
뒤에서 욕한 거지.
아니, 아, 아니요.
이간질이 아니라.
앞에서 아니에요, 이 정도면?
아, 아이, 제가 팀장님을 어떻게.
팀장이니까 까는 거지. 뒤져봐라. 넌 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.
에?
김 팀장님이 어느 분이세요?
<laughs> 이분이요.
어, 저요. <laughs> 네.
아, 유튜브에서 왔어요.
아, 네.
그래서 내가 어, 유튜브 스타!
아, 진짜. 아, 연예인이라니까요. 다 알아봐요, 가면.
와우.
영상이 남아, 남아.
사치기 사치기 사빠빠.
그건 뭐예요?
그걸 몰라? 너도 모르냐?
아니요. 저 옛날 만화를 많이 알아서 옛날 만화 많이 알아요.
어?
힘차게 물리치자 벤 베라 베로 요괴 인간.
뭐야? 다 처음 듣는데?
땅불바람 물마음. 아니에요, 괜찮습니다.
지금부터 바로
제가 하겠습니다.
아닙니다.
꼭 제가 하겠습니다.
그러면 말리지 않겠습니다.
죽여버릴 거야.
Just grinning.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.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. Ever since my heart's been missing.